거리에서 폐지를 줍고 있는 한 여성이 있는데
어머, 아가씨, 이 빈병 가져가실래요?
네, 정말 감사해요, 아주머니.
여자는 남자를 보더니
영수야, 연락도 안 되더니 어디 갔었던 거야?
야, 이거나!
얘는 누구야? 너희 아는 사이야?
아, 그냥 폐지 줍는 사람이에요. 전 몰라요.
영수야, 내가 매일 폐지 줍고 배달도 하면서 너 사 년 동안 대학 보내줬잖아. 이제 좋은 직장 잡았다고 모른 채 하는 거야?
장모님, 헛소리예요. 빨리 가요.
우리 딸이랑 결혼도 안 했으면서 뭐? 장모님, 이 여자랑 도대체 무슨 사이야? 똑바로 말해.
장모님, 사실 얘는 그냥 고향 친구인데 예전부터 저를 좋아했어요. 일방적인 짝사랑이라 저랑은 아무 상관도 없다고요.
거짓말하지 마. 너 대학 다니는 사 년 동안 매달 삼백만 원씩 생활비 보내줬잖아.
닥치고 당장 꺼져?
잠깐, 영수는 우리 딸 남자친구야. 너희 사이가 뭔지 확실히 해야겠어. 일단 집으로 가자.
남자는 안절부절 못하며 뒤따라가는데
자, 앉아요. 무서워하지 말고. 넌 서 있어. 아가씨, 무슨 일인지 말해봐요.
사실 저랑 영수는 연인 사이예요. 고등학교 때 영수가 좋은 대학에 붙었는데 둘 다 집이 어려워서요. 그래서 영수는 공부하고 저는 서울 와서 일하면서 뒷바라지 하기로 했어요. 졸업하면 결혼하자고 약속했거든요. 사 년 동안 폐지 줍고 배달 뛰고 설거지까지 하면서 매달 삼백만 원씩 한 달도 빠짐없이 보내줬어요. 옷 한 벌도 못 사면서 오로지 영수만 바라봤는데 졸업하자마자 새 여자 생겨서 연락을 끊었어요. 완전 배신당한 거죠.
야, 김영수, 이 말이 사실이야?
말도 안 돼요. 헛소리 하는 거라고요.
거짓말하지 마. 여기 송금한 내역 다 가지고 있어.
그건 네가 알아서 준 거잖아. 내가 달라고 했어?
김영수, 입 닥쳐. 매달 삼백만 원씩에 사 년이면 일억이 넘는 돈인데 이 돈 받고도 양심에 안 찔렸어?
그래서요? 제가 달라고 했나요?
이런 뻔뻔한 놈을 봤나?
엄마, 저 왔어요. 어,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 이 여자는 누구고요?
딸아, 어디 갔었어? 큰일 났어. 딸아, 너 이딴 놈을 어디서 데려온 거야? 완전 쓰레기라고.
자기야, 도대체 무슨 일이야?
남자는 얼버무리는데
이 배은망덕한 놈, 저 아가씨가 사 년 동안 뒷바라지 해줬는데 좋은 직장 잡았다고 버렸다는 거야. 너 지금 당장 선택해. 누구 택할 거야?
당연히 혜진이 선택하죠. 쟤는 그냥 폐지 줍는 애라고요. 학벌도 없고 스펙도 없는데 저랑 어울릴 거라고 생각해요.
딸아, 이제 똑똑히 봤지? 이게 저놈의 진짜 모습이야.
영수 씨, 이런 사람인 줄 몰랐어.
혜진아, 내 말 좀 들어봐.
듣긴 뭘 들어. 우리 딸이랑은 이제 끝이야. 그리고 저 아가씨한테 받은 돈 당장 다 갚아. 사람이 무능할 수는 있어도 이렇게 파렴치하면 안 되는 거야.
사람의 진짜 모습은 결국 드러난다는 교훈이 인상 깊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